네, 이번에는 포르자350 앞부분 커버 탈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 양쪽으로 지금 육각 볼트가 있어요. 요거 먼저 빼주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 가지고 저 안쪽에 있는 스크류 볼트 두 개를 빼줍니다. 요 밑에서 위로 올려다 보면 보여요. 이런 식으로 빼주고 대각선으로 찔러 넣어야 돼요. 십자 드라이버를. 이렇게 빼면 아주 쉽게 빠져요. 첫 번째 커버는. 그 다음에 여기도 스크류 볼트 두 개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헤라를 지금 보이는 방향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끝부분에 넣어주시면 살짝 떠요. 이제 카바가 이쪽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살짝 뜨고, 이게 한 번에 확 다 빼려고 하면 카바가 깨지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여기도 벌려주고, 여기 지금 플라스틱 핀이 꽂혀요 여기에. 그러니까 저걸 잘 빼줘야 돼요. 그 다음에 가운데를 저 위에 카바를 눌러 가지고 저게 튀어나오도록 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잡고 빼주면 됩니다. 근데 이게 너무 한 번에 팍 빼려고 하면 안 되고요. 지금 보는 손 방향 있죠. 저기 손가락을 넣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잡아 당기듯이 빼주시면 빠져요. 이거 해보시면 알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플라스틱 핀 4개, 위에 2개, 아래 2개 빼주시고, 저 카바도 밑으로 당기듯이 하면 빠집니다. 당기듯이 해야 돼요. 앞으로 하는 게 아니고 밑으로. 그 다음에 육각 볼트 2개 스크린 고정해 주는 거예요. 이 볼트에 그 은색 와샤가 있거든요. 와샤 잊어버리지 마세요. 와샤를 꼭 잃어버리시더라고요, 자가 정비하시는 분들은. 그리고 스크린 마지막 고정 볼트 뺄 때는 스크린을 잡은 상태로 풀어주셔야 돼요. 저 스크린이 비쌉니다. 떨어뜨리면 안 돼요. 그 다음 지금 저거 빼고 있는 거, 이 부싱도 잃어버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이 부싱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스크린 요거를 맨 밑으로 내려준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거 스크류 볼트 2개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10mm 볼트 여기, 이건 육각입니다. 육각 볼트예요. 4개. 육각 볼트 4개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저 카바를 앞쪽으로 당겨주세요. 양 옆에를 먼저 당겨주시고, 요것도 밑으로 잡아 당기면서 빼면 저기 고리가 빠지게 돼 있어요. 잘 안 빠지면 일자 드라이버로 제끼면서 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10mm 볼트 양쪽 2개, 밑에 양쪽 2개, 그 다음에 위에 양쪽 2개, 위에 2개, 밑에 2개, 4개, 총 4개 빼시면 저 스크린 고정하는 게 빠져요. 그러면서 이렇게 빼서 모터에 들어가는 커넥터 눌러서 빼주시고, 그 다음에 안쪽으로 또 배선이 연결되어 있거든요. 저 안쪽에 있는 커넥터도 엄지손가락을 눌러서 빼주시면 돼요. 그 누르는 부위는 다들 아시죠? 여기 보시면 여기 누르는 자리가 있습니다. 커넥터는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혼다에 있는 거.
그래서 이렇게 빼면 저거만 빼도 이쪽으로는 이제 전기장치를 뭔가 추가할 수 있어요. 공간이 남아서. 그다음에 앞쪽에 이제 핸들 쪽 빼실 때 지금 왼손 보셨죠? 왼손 위치에서 왼손을 팍 당기듯이 빼는 거예요. 당기듯이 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스크류 볼트 양쪽으로 두 개 풀으시고, 여기 헤라를 밑에서 위로 집어넣어 주시면 아주 쉽게 틈새가 벌어져요. 이렇게 벌려 주시고, 그 다음에 앞쪽도 여기서 이제 찔러 넣으면 이렇게 빠져요. 반대쪽도 찔러 넣으면 빠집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거 앞쪽 거 핸들 커버 빼는 건 되게 쉬워요. 이런 식으로 빼주시고, 중간에 빠졌는데 저기 10mm 볼트 하나 빼는 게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 카바를 먼저 빼야 됩니다. 이 카바는 손으로 잡아 뜯으면 돼요. 근데 너무 세게 뜯으면 뜯으면서 이제 중간에가 안 빠져서 쪼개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카바가 딱 빠질 정도만 힘을 줘야 돼요. 완전히 한 방에 다 뺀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왼쪽 한 번, 오른쪽 한 번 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참고로 여기에 수동으로 시트를 열 수 있는 육각키가 들어가는 게 저기 있어요. 저 카바를 빼야. 그 다음에 스크류 볼트 빼시고 헤라로 저 부분을 찔러 주시면 저 은색 메타 몰딩이 빠집니다. 자, 핀 저기 보이시죠? 핀 빼주시고 저기 저 부분을 먼저 껴야 돼요. 낄 때는 지금 가리키는 부분, 저 부분을 먼저 잡아 빼시고 낄 때도 저길 먼저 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플라스틱 핀 2개 빼주시고요. 이게 지금 프론트 사이드 카울을 뗄 때 저걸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스크류 볼트 하나 빼주고 밑에도 스크류 볼트 빼주고, 여기는 이제 전동공구가 안 들어가니까 주먹 드라이버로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. 밑에 하나, 위에 하나. 이게 밑으로 머리를 넣어서 보시면 스크류 볼트들이 보여요. 그러니까 보이는 스크류 볼트는 다 푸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위에 부분 잡아 뜯고, 항상 카울을 떼실 때는 한 방에 다 빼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위쪽 먼저 빼시고 밑에 빼시고 중간 빼시고 이런 식으로 빼주면 돼요. 그럼 저기 있는 스크류를 빼야 여기 10mm 볼트 2개 풀르고, 그래야 이제 백미러를 뺄 수가 있습니다. 이 백미러도 그냥 앞에 10mm 볼트 보인다고 해서 그냥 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그렇죠.
저 안쪽으로, 카울 안쪽으로 볼트가 숨어 있어요. 이쪽에 있는 거 스크류 볼트 하나 빼주시고, 요거 이제 빼기가 쉬워요. 이거 뒤로 잡아 당기듯이 빼면 딸깍하고 빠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발판도 뜯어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저기 보이는 이제 프론트 사이드에 있는 은색 몰딩 있잖아요. 저거는 이너 박스에 붙어 있기 때문에.